아주대병원 이국종 교수가 센터장 자리에서 물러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경기 이동노동자 쉼터가 20일 오후 광주시 경안동에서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전남편과 의붓아들 살해 혐의로 재판을 받는 고유정에게 검찰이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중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른바 우한 폐렴의 사망자가 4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아역배우 구사랑이 반려묘 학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기뉴스 김진주입니다. 아주대병원 경기남부 권역외상센터장인 이국종 교수가 센터장 자리에서 물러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국종 교수는 사임 의사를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지만 최근 불거진 아주대 의료원과의 갈등이 주요 이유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13일 유희석 의료원장이 이 교수에게 욕설을 퍼붓는 내용이 담긴 녹음 파일이 공개됐고 이 교수와 의료원 사이에 센터 운영을 두고 겪은 갈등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커졌습니다. 이 교수의 센터장 사임이 현실화되면 센터 운영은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노동 분야 공약사업 중 하나인 경기 이동노동자 쉼터가 20일 오후 광주시 경안동에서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곳은 이동노동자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남성, 여성 휴게실과 수면실, 상담실과 운영사무실과 다목적실, 탕비실 등의 각종 시설을 갖췄습니다. 도는 올해 상반기 중 광주를 시작으로 수원과 하남, 성남 등 총 4곳의 이동노동자 쉼터를 개소할 예정입니다. 이 지사는 국민 대다수를 차지하는 노동자들이 좋은 일자리에서 행복한 삶, 미래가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각계각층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전 남편과 의붓아들 살해 혐의로 재판을 받는 고유정에게 검찰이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두 건의 살인이 극단적인 인명경시에서 비롯된 계획적 살인이 명백하다며 사형 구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 방어권을 위해 기일 연장을 해달라는 변호인의 주장을 받아들여 다음 달 최후 변론과 최후 진술을 듣는 재판을 한 번 더 열 예정입니다. 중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른바 우한 폐렴의 사망자가 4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현재 우한시에서 격리돼 입원 치료를 받는 169명 가운데 35명은 중태이며 9명은 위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가 중국 전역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우한 198명, 광둥성 14명, 베이징 5명과 상하이 1명입니다.
중국의 우한 이외 지역에서 환자가 나온 것은 베이징과 광둥성 선전이 처음입니다. 아역배우 구사랑이 반려묘 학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지난 16일 구사랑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지민이 보낸 택배를 개봉하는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해당 영상에서 구사랑은 박스 포장을 뜯던 중 고양이가 다가오자 거칠게 밀어냈고 이후에도 고양이를 들어 내동댕이 치고 손바닥으로 때리는 모습이 고스란히 영상에 담겼습니다. 이에 구사랑의 어머니는 아이가 기뻐서 up된 상태였다며 앞으로 더욱 조심하겠다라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현재 해당 영상은 유튜브 채널에서 삭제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